나모씨의 인식을 알려주세요.
뭐 카톡방에서? 아니면 사포 안에서?
사퍼에서.
그걸 굳이 말로 해줘야 될까? 끝이 안 날 것 같아.
네, 좀 기분이 나쁘네요. 근데 우리 티에는 그 오른쪽 립은 다 버리는 추세인가? 저걸 레나가 다 먹어도 되는 거야?
권총은 없냐? 권총은 없냐?
뭐, TN 욕 안 하려나? 할 것 같은데 난.
권총은 없냐?
어, 오른쪽 포인 진짜 중요하거든 이게. 그래, 그래. 잘 빠졌어 친구들.
나와.
가만 사네. 나이스 상황 괜찮았고 나는 피터랑 에밀리 지키러 갈게.
날 화나게 하지 마요.
아이 족바구 게임 진짜. 야, 나 빨핑 아닌데? 레나 컷이요.
유성낙하, 유성낙하, 유성낙하!
갑자기 버그 걸려가지고 잡기 당했어. 핑이 좀 끊겼어 방금.
한판 시작해볼까?
아, 이 피터 친구 조심 좀 해요.
피터 사망.
레나 있어요. 레나 생각은 해달라고.
어? 됐네.
이거 상철이 없어가지고.
잘못 들어갔네.
아, 참. 레나 있는데 왜 나대는 거야. 저러면 죽을 수밖에 없지.
아니 근데 피터가 중앙에서 스킬을 던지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.
출동인가?
아니, 그니까 어떤 위치에 있었냐면, 그, 좀 인지는 했었어야지. 그니까, 내 말은.
이거 살아있어서.
인지 안 한 거잖아. 너무, 너무 팀원한테 모든 걸 맡기는 행위였어.
아니 인지를 하고 있어도 막.
그러니까, 팀원이 뒤에 있어도 죽을 거였는데. 그렇다.
돌아간다.
아, 랩 봐라. 실화냐?
정말 미안하다. 근데 나 한번 빼야 돼. 뒤에 다 녹았어.
아, 큰일났다.
아, 제발 평타를 써요, 피터야. 이럼 내가 너한테 있어주는 보람이 없잖아.
이거 큰일 났어. 뭔 일이야.
어.
이거
크래쉬 잘못 써서 죽을 것 같았는데 애들이 안 쫓아왔네. 아씨.
우리 피터 친구 벌써 3death 박으면 안 되는데. <laughs> 지켜주는 것도 한두 번이지. 그리고 가끔씩 딜은 넣어줘야 된단 말이야. 너 무는 건 좋은데.
같이 일해보겠나?
봐봐, 옆이 터지잖아. 물면 좋은데 옆이 터져요.
아씨.
이발.
아이고.
캔이 님 많이 먹었으니까 이기겠다. 만 거다.
이게 처맞네.
이겼다, 이겼다. 캔 지금 개세거든.
아, 뭐야.
아, 뛰어가야지. 기어2 온다, 기어2 온다, 씨발.
너가 막아야지, 그거. 꺼졌어.
빨리 끝내고 한잔하러 가자고.
너 잡아, 잡아.
오른쪽 보고 있었던 거 아니었어?
아,
오른쪽 보고 있는 줄 알았는데. 말 좀 해주지.
잘 모르겠어. 보고 있는 줄 알았어.
이런 거 받아도 되냐?
완전 의미 없이 뛰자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난 한번 뒤로 빠질게. 포지션이 안 좋아요.
아, 미친 새끼 진짜.
왜, 뭔 일이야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맥주 생각나네.
중앙에 론 있어요.
어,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여자 때문에 뒤치는 못 가겠고 레나나 한번 살려줬고. 점장각 저거 원슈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저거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어, 립 먹는 건 좋지.
맥주 생각나네.
밥값 하니까 담아둘 수 있어.
아, 씨발.
레나 왼쪽. 음, 쪽이 좀 수상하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센 컷 들어가도 돼.
아, 진짜 미치겠네.
왜 또, 원래 항상 지키려고 하는 거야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안
아, 이게 잡히네.
아, 저기 아니네. 죽었다, 죽었다. 나이스. 먹으면 된다.
이런 거 받아도 되냐?
예. 마우스가 조금 고장난 것 같은데? 뭐지? 아니, 아니나. 그냥 사이퍼즈 버그 때문에 그렇구나. 뭘 누른 거야, 쟤는?
뭐야, 어떻게
권총은 없냐?
몰라. 아, 나 진짜. 죽었네.
논스킬 다 빠졌다. 돈 때문에.
뭐하냐? 뭐 하죠?
레이. 끝.
뭐 하죠?
애기 정리하고 딱
공충전?
20인가?
예.
몇 분?
그 28분이요.
또 친한 시간 보내고 있다고 하십니다.
그럼
더 할 거임?
글쎄요, 그건 두고 봐야죠.
더 하고 싶음?
저는 저기에 껴있는 게 아니라서.
권총은 없냐?
손절. 어?
더.
이건 좀 가져야겠다.
혹시 일반 대답을 하세요.
더 하고 싶으면은 씻고 오고.
뭐야, 결국에는 기다려야 된다는 소리잖아.
아니.
어? 우소씨 돌아왔다.
아니, 우리 다
아, 발경.
나 씨발.
우소씨 처절하게 무시하는 거야.
아니.
안 들리나 봐.
뭐가?
아니, 우소씨 대답 안 하잖아.
지금 한타 중이라서 바빠.
방금 하는 말.
야, 죽었어, 우리.
야, 한타 중이라며.
아, 씨발.
누구 말이 맞는 거야?
아.
그래서 뭐임?
선지품 그만하랬죠?
아, 나 지금 이 방이 지금 말이 통하고 있는 건지 안 통하는 건지 모르겠어.
나도 모르겠어.
뭔가 말이
공식 더 할 거냐고.
아, 글쎄요.
한판 시작해볼까?
두고 봐야죠.
쫄려라!
아, 버텼어, 친구들.
공식을 더 할 거면은 나는 샤워를 하고 올 것이고, 안 한다면은 이따 씻을 것이고.
아, 어떻게 할래, 수호씨?
응?
수호님? 어떻게 하실 거예요?
몰라요. 기다려봐요.
에라베.
일단 이 판 끝나고서.
이겼어.
일단 이 판 끝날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는 거 보니까 그냥 샤워를 하고 오는 게 빠를 것 같아.
와! 아니, 끝났어요. 끝났어요. 참 나를 죽이고
아니, 설마 기다리라고 해놓고서는 그냥 공식 가진 않겠지.
에이, 설마.
우리가 그럴 사람들이.
설마 양심이 있으면 그러진 않겠지.
그건 사람도 아니고.
에이스 이겼다.
오, 간만에 몸 좀 풀었네.
아니나.